도덕적 승리는 느려 보이지만 진실로 세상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. 난세에 영웅이 난다는 옛말도 평범한 힘이 난세를 극복한다는 말로 바뀌어야 한다는 문장입니다. 그러니까 뭐 그 대통령님하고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대통령이 갖고 있는 기본 철학에 대해서도 공유하고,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숙한 국민들의 마음을 어떻게 돌려드릴 수 있을까, 그런 걸 생각해보면 우리가 과거에 그 영웅전이나 이런 책들을 그 영웅들의 이야기만 있지 그 영웅들 주변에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는 다 사라져가지 않았습니까? 근데 실제 세상을 구해내고 또 부서진 세상을 다시 건설하는 사람들은 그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세상 진정한 영웅이라는 걸로 다시 이야기가 시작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도덕적인 승리만이 진정한 승리라고 이야기한 것은 이 1980년 5.18 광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두환 군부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라고 매일매일 신문에 나왔지만 당시 광주는 굉장히 평화로웠다고 하거든요. 이제 김대중 대통령의 회고록에서만 봐도 공무원들이 서랍 속에 자기가 받은 월급 봉투를 둔 채로 집으로 가고 했는데, 그것이 그 5.18 항쟁이 끝나고 다시 돌아갔을 때 그 봉투가 그대로 있었다고 하고요. 그 당시 5.18 항쟁 기간 동안 단 한 건의 절도, 강도, 뭐 그런 범죄 행위들이 한 건도 없었다는 게 당시 광주 시민들이 보여줬던 굉장히 놀라운 도덕성이라고 생각합니다.